삶의 즐거움은 화려한 무언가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조용히 흐르는 습관 속에서 우리의 하루는 빛을 찾고 삶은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그분은 늘 아침을 특별하게 맞이했어요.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스러운 찻잔을 손으로 감싸 안고 창 너머 햇살이 다가올 때까지 천천히 숨을 고르던 그 모습이 오랫동안 마음에 남았다고 했죠. 그 순간이 그냥 행복이라는 이름을 입은 시간 같았어요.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즐겁게 사는 사람의 첫 습관은 지금 이 순간을 천천히 음미하는 일입니다. 행복은 크지 않아도 충분히 깊은 황홀입니다. 그는 자신이 늘 바쁜 일정 속에 행복이라는 말을 놓친 걸 깨달았습니다. 언젠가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밀어냈고 그러다 행복이 항상 언젠가에 머물러 있었음을 느꼈습니다. 스님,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스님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첫 걸음은 감각을 깨우는 것입니다. 향기를 맡고 햇살을 느끼고 입안 가득한 차 한 모금. 그런 작은 것에 마음을 두는 겁니다. 그는 그날 이후 아주 작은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지금 이 향기를 음미하자. 햇살 한 줄기를 기록하자. 그렇게 마음이 흐르는 방향에 의도를 실었죠. 며칠이 지나자 삶이 조금씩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똑같은 아침인데 눈이 더 예뻐지고 공기가 더 깊이 들어왔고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행복은 무슨 일이 아니라 무엇을 느끼느냐에서 시작되더라고요. 스님은 말했습니다. 삶은 빨리 걸린다고 결실이 크지 않습니다. 느리게 내디딜 때 삶의 기쁨이 천천히 밀려옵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를 머물 수 있는 이에게 행복은 자연히 머문다. 즐겁게 사는 사람의 첫 번째 습관, 그건 지금 이 순간을 의미로 채우는 즐김의 습관입니다. 그 습관이 삶을 환하게 만들고 행복은 그 빛 속에서 부드럽게 피어납니다. 그분은요, 좋은 건 꼭 말로 표현했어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음식이 맛있으면 이 맛 참 따뜻하네요 라고 했고, 누군가 배려하면 방금 그 말 마음을 살리네요 라며 기분 좋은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에 그 자리가 환해졌어요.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즐겁게 사는 사람은 좋은 기분을 마음 안에만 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느낀 걸 말로 꺼내며 하루를 채워갑니다. 그녀는 문득 떠올랐습니다. 부끄럽다, 이런 말하면 오해할까봐. 그런 마음으로 고마움도 칭찬도 늘 미루던 자기 모습, 그리고 그 미룸 속에서 얼마나 많은 따뜻함이 지나가 버렸는지를 그제야 알았습니다. 스님, 근데 좋은 말도 어색할 땐 어떻게 꺼내야 할까요? 스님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표현은 멋진 말을 잘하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진심을 담아내는 연습에서 말의 빛이 시작됩니다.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어색함도 마음이니까요. 그녀는 그날 이후 감사한 마음이 들면 단 한마디라도 입 밖으로 꺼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차 참 맛있네요. 이야기 들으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말이 짧아도 그 안에 감정이 실렸고 그 감정은 상대의 마음에 잔잔히 번졌습니다. 며칠 후 친구가 말했습니다. 요즘 너한테 말 걸고 싶어져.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말이 따뜻하면 마음이 쉬어가더라고요. 스님은 말했습니다. 느낀 것을 표현한다는 건 자신의 기쁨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일입니다. 그 나눔 속에서 기쁨은 더 깊어지고 삶은 더 넓어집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꺼내는 자리에 행복이 피어난다. 즐겁게 사는 사람의 두 번째 습관, 그건 좋은 마음을 말로 담아내는 표현의 습관입니다.
그 표현이 삶을 채우고 사람을 연결하며 행복은 그 따뜻한 말 속에 오래 머뭅니다. 그분은 사람을 만날 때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대화할 때는 휴대폰을 내려놓았고 상대가 말할 때는 눈을 맞추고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고 했죠. 그 순간만큼은 내가 소중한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즐겁게 사는 사람은 사람을 느긋하게 대합니다. 마음을 재촉하지 않고 인연을 조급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 여유가 관계를 기쁘게 만들지요. 그는 자신의 일상을 떠올렸습니다. 친구의 말을 끊고 자기 얘기를 덧붙였던 날, 가족의 표정을 보지 못한 채 일상의 피곤함만 흘려보냈던 순간들. 스님, 말은 많이 했는데 사람들과 거리가 느껴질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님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대화는 말이 아니라 함께 머무는 기운입니다. 상대를 바라보고 그 자리에 같이 있다는 걸 느껴주는 것이 관계의 시작이지요. 그는 그날 이후 사람을 만나면 대화를 끄는 것이 아니라 머무는 마음을 꺼냈습니다. 상대의 말을 자르지 않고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고 같은 시간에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말을 더 길게 꺼내고 더 자주 찾아왔으며 그 속에서 자신 역시 마음이 편안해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느긋함이 관계를 오래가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내 삶도 덜 고단해졌어요. 스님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행복이 자랍니다. 느긋한 눈빛, 부드러운 말투, 기다릴 줄 아는 마음. 그게 관계를 살리고 삶을 빛나게 하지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 곁에 조용히 머무는 이는 기쁨을 머금고 사는 이다. 즐겁게 사는 사람의 세 번째 습관. 그건 사람을 대하는 느긋한 태도와 관계를 천천히 익히는 마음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기쁨을 키우고 삶을 단단하게 만들며 행복은 그 조용한 여유 속에 조금씩 머뭅니다. 말은 기분이 되고 기분은 삶의 색이 됩니다. 즐거운 마음을 지닌 이들은 조금 다른 언어를 쓰고 그 언어는 스스로의 하루를 지켜냅니다. 그분은 힘든 일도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했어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누군가 상황을 탓할 때도 자신을 비난하기보단 이 또한 지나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보자. 그런 말을 입에 올렸던 사람. 그 따뜻한 말 한 줄이 가슴을 오래 적셨다고 했습니다. 어쩐지 같은 상황인데도 그 사람은 즐거움이 남더라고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즐거움은 결국 말에서 시작됩니다. 부정 대신 따뜻한 말을 선택하는 사람은 자기 마음을 돌보는 사람이지요. 그리고 그 마음에서 삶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그녀는 문득 자신의 말들을 떠올렸습니다. 왜 이렇게 안 풀리지? 나만 왜 이럴까? 스스로도 들으며 기운이 꺼지는 말들. 그 말이 자기 삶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제야 또렷해졌습니다. 스님, 그럼 힘든 날에도 억지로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하나요? 스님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억지가 아니라 자기 마음에 건네는 위로의 습관입니다. 모든 말엔 기운이 담깁니다. 그 기운을 스스로에게 흘려주는 일이죠. 그녀는 그날 이후 아침마다 짧은 말을 건넸습니다. 오늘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괜찮아. 그리고 실수한 날엔 이 경험도 언젠간 나를 살릴 거야. 며칠이 지나자 기분이 꺼져가는 순간에도 스스로를 밀어내지 않게 되었고 그 조용한 말들 덕분에 조금씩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네 말이 참 따뜻해. 힘든 날에도 너랑 얘기하면 마음이 가벼워져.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실은 내가 제일 위로받고 있었어. 스님은 말했습니다. 부정은 늘 외롭고 따뜻함은 늘 연결됩니다.
그리고 말은 그 마음을 이어주는 첫 다리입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따뜻한 이는 그 마음 또한 맑다. 즐거움을 부르는 첫 번째 말습관. 그건 삶이 무거울수록 말을 가볍게, 현실이 거칠수록 말을 부드럽게 건네는 마음의 배려입니다. 그 배려가 자신을 살리고 삶의 색을 바꾸며 즐거움은 그 말 안에서 피어납니다. 그분은 작은 일에도 감탄했어요. 진심으로요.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반찬 하나를 정성껏 만들면 이건 마음이 담겼네요. 누가 머리를 자르면 참 잘 어울린다. 얼굴이 밝아 보여요. 그런 말을 습관처럼 하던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 한 줄이 하루를 다르게 만들었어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즐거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은 좋은 걸 그냥 넘기지 않고 말로 기운을 살립니다. 그 말이 자신의 마음도 같이 밝히지요. 그는 문득 자신의 일상을 돌아봤습니다. 좋은 걸 봐도 말하면 민망하지 않을까? 이건 좀 오버인가? 그런 생각에 감탄도 칭찬도 마음속에만 묻어두었던 순간들, 그 마음들이 삶을 조용히 무디게 했음을 그제야 느꼈습니다. 스님, 괜히 나만 유난스럽단 소리 들을까봐 조심스러울 때가 많아요. 스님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진심이 담긴 칭찬은 유난이 아니라 기운을 살리는 언어입니다. 감탄은 자기 마음의 움직임을 인정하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는 그날 이후 작은 감동을 작게라도 표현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 말 참 힘이 되네요. 지금 웃는 얼굴 좋다. 말은 짧았지만 그 말 속에서 상대의 표정이 환해졌고 그 반응을 보는 자신도 기운이 더해졌습니다. 며칠 후 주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요즘 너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 그 말 덕분에 하루가 다르더라. 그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내가 좋은 기운을 주고 있구나. 스님은 말했습니다. 기운은 크게 몰고 오는 것이 아니라 말 한 줄로도 충분히 흐릅니다.
그 흐름을 만드는 말이 즐거움을 키우는 말이지요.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기운을 나누는 말이 복이 되어 돌아온다. 즐거움을 부르는 두 번째 말습관. 그건 감탄을 숨기지 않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좋은 것을 말로 살려내는 태도입니다. 그 태도가 기운을 살리고 관계를 밝히며 즐거움은 그 말에서 되살아납니다. 그분은 혼잣말이 늘 다정했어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다 이 정도면 잘했지. 거울 앞에서 오늘도 괜찮네. 조용히 스스로에게 부드러운 말을 건네던 사람. 그 모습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다고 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도 그 사람은 늘 자신을 위하고 있었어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즐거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은 혼잣말로 스스로를 돌보는 사람입니다. 말은 들리는 것만큼 들리지 않는 말에서도 마음을 키우지요. 그녀는 문득 자신의 혼잣말을 떠올렸습니다. 왜 이래? 또 실수했네. 에휴, 나이 들어서 이게 뭐람. 그런 말들이 아무도 듣지 않았지만 자신을 지치게 만들고 있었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스님, 혼잣말 하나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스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혼잣말은 세상 누구보다 자주 듣는 나의 목소리입니다. 그 소리가 부드러우면 마음이 안정을 느끼고 그 안에서 즐거움이 자랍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혼잣말을 천천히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잘 버텼다. 지금 이만큼이면 충분해. 실수를 했을 땐 괜찮아. 누구나 그런 날 있지. 낯설었지만 조금씩 익숙해졌고 그 말들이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졌습니다. 어느 날 지인이 말했습니다. 요즘은 얼굴이 편안해졌어. 혼자 있는 시간도 좋아 보인다. 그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내가 나를 다정하게 대해주니까 마음이 안 흔들려. 스님은 말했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오래 머무는 건 자기 자신입니다. 그 자신에게 어떤 말을 건네느냐가 삶의 색을 바꿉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내면의 말이 고요한 이는 세상과도 고요하게 흐른다. 즐거움을 부르는 세 번째 말습관. 그건 자기 마음을 살피며 조용히 다독이는 혼잣말의 힘입니다. 그 힘이 불안한 마음을 안아주고 일상의 흐름을 맑게 하며 즐거움은 그 다정한 속말에서부터 천천히 자라납니다.